안녕하세요 여러분, 키만길입니다. 오늘 드디어 계약하러 가는 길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 중동과 상동을 비교했었는데요. 결국 권리금이랑 그런 차이 때문에 상동 상권을 좀 선택하게 되었고요. 사실 주변 사람들도 얘기하는 게 이제 신중동보다 상동이 많이 떨어지는 상권이고 좀 죽었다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가지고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. 결국에는 상동을 선택하게 됐고 지금 계약하러 가는 길입니다. 이제 계약서 쓰고 계약금 넣고 이러고 돌아올 예정입니다. 도장 찍고 1월 6일쯤에 공사가 들어와서 설 보내고 오픈을 할 생각이고요. 하여튼 오늘 계약 잘하고 오겠습니다. 어쨌든 잘 살아보겠습니다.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쩌겠습니까. 결정한 거 잘해야죠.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저도 첫 장사라 정말 모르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. 무슨 몰라, 하여튼 몰라요. 하여튼 모르는 용어들도 있고 어쨌든 꼼꼼하게 그래도 잘 체크해서 주변 사람들의 조언도 듣고 파이팅! 공사는 1월 6일 날 들어가서 설 끝나고 설 보내고 나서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. 그 상권은 이미 많이 수없이 받았었고 거의 한 달, 두 달 가량 매일 저녁에 나와가지고 시간대별로 굉장히 오랫동안 지켜봤어요. 결국에는 상동 상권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 네, 권리금도 문제고 평수도 그렇고 신중동에서 마땅히 딱 이 자리다 싶은 곳이 없고 그래서 이제 상동을 선택하게 됐고요. 이제 곧 부동산 앞인데 이제 계약이 모두 다 끝이 났습니다. 2시간 반 걸렸네요. 계약을 하는 동안 앉아 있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내가 또 새로운 인생을 또 시작하는구나. 아이고, 이제 지옥길로 가는구나 싶습니다. 이제 1월 6일부터 공사 들어가는데 막 대박나고 그러길 바라진 않습니다. 그냥 적당히 열심히 한 만큼 그냥 적당히만 됐으면 좋겠네요. 파이팅 해야죠. 하여튼 이렇게 계약을 끝냈고 속은 후련합니다. 진짜 어설프게 뭐 아프리카 BJ 하고 지금처럼 유튜브 하고 수입도 없고 하다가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또 앞으로 장사 오픈하고 공사하고 이런 과정도 영상에 좀 담을 예정이니까요. 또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 이 지금 제가 하는 프랜차이즈를 어떻게 선택을 하게 되었는지 그런 얘기도 좀 담아볼까 하고 있고요. 뭐 딱히 할 말이 없네요. 여기서 일단 이 일기 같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뿅!